사기주에 당하지 마시고 꼭 보세요. 필수. 파생주문 로보어드바이저 이딴 거 해외 선물 이다 뭐다. 10분 만에 10만원, 20만원, 30만원 버는 방법 없습니다. 이상한 사설업자 프로그램 깔아라 우리가 다 해준다 하시는 이야기 듣고 카카오톡으로 연락하면 사설앱 이메일로 날라옵니다. 절대 호기심에 깔지도 마시고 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들어간 돈들은 다 뺄 수 없고 일당들이 돈을 다 빼고 따돌립니다. 절대로 수익이 났다 손실이 났다 하는 거는 다 사이버 머니이니 현혹되지 마세요. 출금 절대 못합니다. 공식적인 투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공식적인 매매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사기 절대 당하지 마세요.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 해외 선물 거래는 위험하다, 그러니 7일 동안 모의 투자를 할 수 있게 아이디를 제공해주겠다라는 등 고객들을 안심시키는 행위를 하여 고객들이 의심을 줄어들게끔 행동을 합니다. 카톡 단톡방을 만들어서 수익 봤다 2억 잃었는데 1억 넣어야겠다 하는 사람들은 다 바람잡이이고 400만원씩 월급을 받고 이용하는 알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부 유튜브 분들은 그 사설업체 측에서 추천 코드를 받고 그 부분으로 수수료를 떼어먹는 방식으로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것으로 판별됩니다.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꼭 보시고 호기심에 다운받으셨다면 꼭 삭제하시길 바랍니다. 밑에 링크에 사기수법 뉴스를 올려놓겠습니다.